안녕하세요, 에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등기가 3개나 도착을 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무줄로 묶여져서 왔거든요. 등기가 3개 온 적은 솔직히 말하면 처음이에요. 우선은 전 오늘 2개 올 줄 알았는데 3개 나왔어요. 일단 제일 앞에 거 먼저 찍어볼게요. 이렇게 마감 후에 1월 27일 날에 2,560원 써주셨고요. 이렇게 김종인이라고 적혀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번 영상은 제발 같이 뜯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일주일이라 해야 되나? 5일 동안 단 한 번도 같이 뜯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꾸 끊기고 하다 보니까. 예. 아마 오늘은 종인이 굿즈가 좀 많을 거예요. 이렇게 뜯을게요. 헉, 대박, 종이. 봉투는 다 치우고 우선 덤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덤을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 우선 동물송들. 멤버는 다 아시죠? 모조지. 이렇게. 이거는 주소라벨지 같은 거? 모조지. 이건 떡메. 되게 진짜 옛날 거 같아요. 신기해요. 이거 MCM 때. 헉, 이쁘다. 이렇게 덤까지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요. 이거는 엽서거든요. 이게 어디 거지? 하도 많이 사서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재질 진짜 신기해. 이게 어디 거냐? 엑소카이. 잠시만요. 제 생각에는 이게 모픽인 것 같거든요. 모픽 전시회 엽서인 것 같은데 소개해드릴게요. 아, 진짜 예쁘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거 진짜 예쁘죠? 아, 진짜 예쁘다. OPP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담지는 않을게요.
이것도 이쁘다 진짜. 아, 진짜 이쁘죠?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뒷면은 다 공통 뒷면입니다. 이렇게 등기 한 개 소개시켜드렸고요. 주소를 너무 크게 쓰셔서 이렇게 할게요. 1월 28일 날 2440원으로 익일 특급으로 보내주셨고요. 뜯어볼게요. 이게 뭐지? 감이 잘 안 잡히는데? 아, 정말. 진짜 제가 생각해도 너무 못 뜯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포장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뭐지? 아이고. 헉! 이거 왔어. 대박, 대박. 이거 왔어. 아, 이거 500원. 차액 덤주, 차액으로. 자, 이거 진짜, 진짜 구하고 싶었다. 대박이다. 미래님 거. 대박이죠. 일단 뒷면. 미스터 데스티니님. 제가 이봉 엽서를 진짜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했어요. 드디어. 진짜 예쁘다. 저 이걸 실물 영접을 하다니. 예쁘다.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이 눈 때문에 진짜 마음이 아프지만 이쁘긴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등기 또 한 개 <laughs> 했고요. 이제 다시 또 등기 이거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것도 주소를 너무 크게 쓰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이거는 그거, 이것도 종인이 건데 오늘 싹 다 종인이 거네요. 누가 보면 종인이가 최애인 줄 알겠어. 근데 제가 생각해도 종인이 걸 진짜 진짜 많이 샀어요. 이거 찢어진 거 아니야? 찢어진 거 같아.
엄마 이렇게 있고요. 뭐 이 엉망이냐. 이따 정리하고 올게요. 병아리 키트하고 핑크곰 키트하고 나눠져 있는데 제가 이거 일괄로 다 산 거거든요. 일단 병아리 키트 먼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마 이게 미대님일 거예요. 미대님 모픽인가? 이런 미니 배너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거치대도 같이 있고요. 그다음 이건 부채. 부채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죠? 옛날 이거 미대님 거네요. 뭐지? 종인이 미자 시절 때 포카. 진짜 너무 예쁘다. 귀여워. 그 다음에 이건 투명 포카인데 보이시죠? 잘. 그 다음에 이건 엽서. 뒷면은 아까 그 엽서 뒷면이랑 똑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핑크곰 키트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미니 배너. 이번에 영상이 되게 많이 끊는 것 같은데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용량이 많이 없어서. 이거는 종인이 핑크 머리대. 그래서 굿즈 이름이 핑크곰 키트예요. 좀 포카. 이뻐. 이거는 베라떼인 것 같은데 이게 마음속은 핑크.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엽서. 다리가 너무 얇은데? <laughs> 진짜 이쁘죠? <gasps> 진짜 이쁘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오늘은 싹 다 종인이 굿즈로만 다 도착을 했어요. 다행히도 오늘은 안 끊겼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엑소 굿즈 후기였고요. 오늘 왔던 것들 한 곳에 다 모아볼게요. 이렇게 오늘만 해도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엑소 굿즈 후기였고요. 저 그리고 이번 일주일 동안 싹 다 후기 다 올렸습니다. 칭찬해주세요. 하하. 이상 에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항상 감사해요. 안녕.